네, 김건희가 목숨을 걸고라도 폐간시키겠다는 그 신문이 조선일보인데요. 오늘 조선일보에서 탄식의 칼럼이 나왔습니다. 국민의힘 대변지로 불렸던 조선일보가 한심한 국민의힘이라는 칼럼을 썼는데 여전히 조선은 그래도 훈수를 두고 있는데 그 주요 내용은 이렇습니다. 선거 패배에 대한 책임, 반성이 없다는 것, 기득권 중심의 무책임한 줄서기 정치를 하고 있다. 비정상적 당 운영으로 밥그릇 챙기기는 하고 있다. 쇄신은 없고 자리 쟁탈전을 하고 있다. 자, 정말 옳은 이야기입니다. 근데 더 중심이 되고 있는 한덕수로 왜 김문수가 후보 교체가 됐는지, 내란 수괴와 왜 단절하지 못했는지 핵심적인 얘기는 없습니다. 자, 조선일보가 어떤 식으로 국민의힘을 분수하든 간에 국민의힘은 아마 위헌정당 심판이 눈앞에 다가올 것입니다. 특검의 시작과 함께 국민의힘 당 해체는 시간 문제가 될 것입니다.